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변부장에게 물어봐TV의 변부장입니다. 변부장에게 물어봐TV는 보험 채널로 보험에 대한 여러가지 정보나 지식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아직 모르시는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이 보시는 화면 오른쪽 맨 밑에 구독이라고 써있는 글자를 한번 눌러주시면 구독이 되시고요. 오늘 영상 들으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꼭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그 마리나업자 배상 책임보험이라고 해서 마리나 임대업이나 마리나 계류업을 하시는 분들께서 의무적으로 가입하시는 그런 보험으로서 메리츠화재에서만 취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보상 내용으로는 대인특약, 승객이라든지 그 회사의 직원분이 운전을 하는데 이 직원을 포함한 이제 승객분들에게 이제 대인사고가 발생했을 때 배상을 해주는 그런 보험이고요. 자기 부담금은 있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 오늘 오전에 작년과 올해 이어서 저에게 마리나업자 배상 책임을 가입하신 이제 사장님께서 연락을 주셨는데 직원분이 운전을 하시는데 이제 경미한 상해 사고가 발생이 되신 거죠. 네, 그래서 승객분들이 이제 몇 명이서 이제 병원을 가야 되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저에게 연락을 주셨는데요. 이제 사고 접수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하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마리나업자 배상책임보험은 메리츠 화재인데 일반 보험의 사고 접수 방법은 회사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네, 그런데 마리나 보험 같은 경우는 저희 회사가 소속된 이제 그 본사 담당자님이 계시는데 이 본사 담당자에게 보험의 증권 번호와 사고 경위, 육하원칙에 따라서 이제 적어주시면 되시겠죠. 그 다음에 그 회사에서 이 보험을 담당하실 분의 담당자, 네, 이 내용을 이제 적어주시면은 이제 대신 저희가 접수를 해드립니다. 그러면 이 부분만 고객님께서 뭐 메일이든 뭐 문자로든 내용을 주시면은 그 내용을 가지고 이제 본사 직원분에게 얘기를 하면 이 직원분께서 대신 접수를 이제 해주십니다. 접수가 완료가 되시면은 이제 본사의 인사자가 이제 배정이 되실 거고요. 어떤 경우는 필요 서류를 안내를 해주실 거고 해서 서류를 내서 바로 보험금이 지급되기도 하고 또 어떤 사고에 따라서는 사고 조사가 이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보험금이 지급되는 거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마리나 보험을 가입하신 후에 개인사고가 발생했을 시 당황하지 마시고 변부장에게 연락을 주시면 증권 번호와 국화 원칙에 따른 사고 내용 그리고 담당자님의 연락처 이렇게 저에게 주시면 대신 접수를 시켜드릴 거고 접수가 완료가 되면은 보상 담당자가 배정이 되신다라는 거, 그래서 보험금 지급 여부가 결정이 되실 거고요. 보험금이 지급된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